안녕하세요. 이수혁 misohani원입니다.
다이어트는 식욕과의 싸움이다. 계속 뭔가 먹고 싶은 욕구 참기 힘드시죠? 오늘은 귀에 놓는 침, 이침으로 식욕을 조절하는 방법 네 가지 알려드릴게요. 한의학에서는 귀에 우리 몸 전체를 반영한 혈자리가 있다고 봅니다. 이 중 식욕 억제에 효과적인 네 가지 혈자리를 소개할게요. 첫 번째, 신문혈. 이침의 신문혈은 심신안정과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돼요. 스트레스를 줄여줘 식욕을 줄이는 효과가 있는 거죠. 두 번째, 비점, 위점. 이 두 자리는 위의 활동을 조절해서 포만감을 더 빨리 느끼게 해줘요. 공복감이 줄어들고 과식 방지에 도움을 줄 수 있죠. 세 번째, 내분비점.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는 자리인데요. 특히 생리전 증후군이나 스트레스로 폭식하시는 분들에게 효과적이에요. 네 번째, 기점. 기운 순환을 도와주고 마음을 안정시켜줘요. 감정 기복으로 인한 야식, 군것질 욕구를 누그러뜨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십 년간의 한방 다이어트 임상 경험을 토대로 보면 약 없이도 식욕이 꽤 줄었어요. 폭식 습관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같은 피드백이 많아요. 하지만 이침만으로 체중이 빠지는 건 어렵고 식단 조절과 운동을 병행해야 다이어트 효과가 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해요.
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